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수 동백꽃을 담아오려고 갔었는데요. 동백이 아직 피지 않았다는 거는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여수 동백꽃이 아직 안 피었다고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조금 또 어느 정도는 핀 것도 같고 정확히 모르겠어서 직접 이제 완전히 만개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폈을 거라 생각하고 이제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펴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백꽃, 지금 여기는 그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동백섬 들어가는 입구인데 동백꽃이 그렇게 많이 펴 있지 않고 지금 현재 펴 있는 그 구간은 그 동백섬 안에 그 들어가서는 꽃이 많이 거의 펴 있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 봐서는 이제 저는 꽃이 핀 나무만 찾아다니면서 꽃을 찾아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꽃 피어 있는 나무가 몇 그루 있었고, 그러니까 섬 안으로 들어가서는, 그 안으로 들어가서는 그렇고요. 바닷가 쪽에 그 동백열차 다니는 길 있죠? 그쪽, 그 안쪽에 바닷가 쪽에는 아래쪽에, 바깥쪽에, 그러니까 바깥쪽에는 꽃이 좀 펴 있더라고요. 그래서 꽃이 펴 있는 데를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찍어봤는데요. 그런데 사람 여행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주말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들어가는 입구에 전에는 이게 없었거든요. 전에는 제가 오래전에 갔다 왔는데 그때는 이 벽화도 없었고 섬 입구에서 동백섬까지 들어가는 그 이 통로가 위에 길이 없었거든요. 전에는. 근데 이 위에 또 길이 생기고 여기는 지금 그 바깥쪽이에요. 그러니까 바다 쪽, 바깥쪽 그 통로 있는 쪽이거든요. 그런데 이쪽 동백은 좀 폈더라고요. 이 동백은 이제 그 원종 동백은 아니고 지금 이 동백은 그 섬 아래쪽에서 찍은 거거든요. 섬 아래쪽에 이제 동백나무 펴 있는 그루가 몇 그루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이제 찍었었고요. 근데 꽃이 이제 이 동백은 꽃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꽃이 이제 작으면서도 꽃이 상당히 그 꽃잎이 선명하고 붉은색이 선명하고 이 동백은 또 동백 꽃잎이 또 약간 펼쳐져 가지고 또 이렇게 펴 있는 동백도 있고요.
그래서 나무는 그 여수 동백나무는 상당히 오래 오래 자란 나무들이잖아요. 몇백 년씩 그렇게 자란 그런 나무들인데 동백꽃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원종 이 동백은 지금 꽃잎이 얇고 겹으로 이렇게 돼 있는 또 그 동백인데, 지금 이쪽은 바깥쪽에 이제 바닷가 쪽에 심어져 있는 나무들인데, 여기는 이 나무는 이제 몇 그루 그렇게 꽃이 좀 폈더라고요. 여기 이제 꽃이 핀 데서 또 찾아가지고 여기 이제 바닷가 쪽인데 이쪽에가 조금 꽃이 좀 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또 특히 이 한 그루가 정말 꽃이 만개해가지고 그 여기 여행 오신 분들이 이 나무에서 사진을 많이 찍으셨어요. 저도 이제 기다렸다가 다른 분들 찍고 나면 저도 찍고 그렇게 해서 담아왔는데요. 이제 동백꽃이 이렇게 피고 오늘 날씨가 오늘 상당히 흐렸어요. 근데 저는 이제 또 흐린 날씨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너무 이게 덥지 않고 너무 그 햇볕이 뜨겁지 않아서 이렇게 다니면서 여행하기는 좋은 날씨더라고요. 그래서 동백꽃도 그래도 이제 처음에 섬 안으로 들어가서 보니까 동백꽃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이 꽃을 담아야 되는데 이거 너무 꽃이 없다 했는데 다행히 바깥쪽으로 나오니까 섬 그 동백 그 안쪽에 그 들어가서 이제 한 바퀴 돌고 등대 쪽으로 싹 돌고 나와서 바깥쪽으로 나와 보니까 이렇게 다행히 또 꽃이 몇 그루가 펴 있어가지고 그 담아올 수가 있었는데요. 또 이제 날씨가 흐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또 여행 오신 분들도 많고 저도 이제 모처럼 그 여기 오동도를 갔다 왔는데요. 대부분 오동도 오신 분들 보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죠. 대부분 이제 <laughs> 중년 이상 그 어르신들, 엄마들, 또 동백꽃 좋아하시는 그 어른들이 많이 오시고, 지금 이거는 사진이에요. 사진. 사진 찍어온 거고요. 이 동백은 그 들어가는 입구에 가로수로 이렇게 낮게, 낮게 심어 놓은 거거든요. 거기서 또 사진 담아왔고요. 이 꽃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언뜻 봐서는 동백꽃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로수로 이렇게 이제 옆에다가 쭉 심어놨는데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꽃을 보고 이제 그 돌산대교 쪽으로 넘어와서 카페를 갔는데요. 카페에 이제 그 프로미네이드라는 그 카페가 있거든요. 지금 이 카페인데 여기 들려서 이제 프로미네이드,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산책을 한다는 그런 뜻이라네요, 이 제목이. 그래서 카페에 들려가지고 또 차 한 잔 마시고 또 소금빵도 먹고 그렇게 이제 잠깐 쉬었다가 그렇게 이제 왔는데요. 여수 동백 보실 분들은 지금 가면은 꽃이 많이 못 봐요. 그러니까 한 3월 중순? 3월 중순 정도 가면은 지금 상태로 봐서는 3월 중순 정도 가면 좀 많이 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정도 가시면 꽃을 이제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때 정도 되면 이제 바닥에 떨어진 꽃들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바닥에 떨어진 꽃들도 거의 드물게 한 송이씩 있고요. 지금 이제 그 안에 이제 안에인데요. 안에 이제 한 바퀴 돌고 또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그 담아두었던 사진인데, 이렇게 해서 3월 중순 정도 가면 어느 정도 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동도 동백꽃 보러 가실 분들은 그때 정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